하나님 아버지, 우리 어, 출발하려고 합니다. 청도까지 오늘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게 도와주시고, 어, 우리가 영상을 찍는데 J-Haim에 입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대구동신교회 J-Haim 화이팅! 오늘 청도까지 완주하겠습니다.
화이팅! 와.
와우, 드디어 출발이네. 여기는 정평역입니다. 사나이 가슴 콩당콩당 뛰고 있습니다. 청도 잘 다니고 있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J-Haim 화이팅!
화이팅!
아, 오늘 자전거 여행 어때?
힘든데 재밌어.
그래?
어.
뭐가 재밌어?
내리막.
오늘 날씨 어때?
날씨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재밌어?
어.
오범아, 오늘 어떤데?
예? 아, 힘들어요.
힘들어?
예.
어, 그래. 끝까지 화이팅!
화이팅!
서명아, J-Haim 화이팅! 오범아! J-Haim 화이팅! 오늘 자전거 라이딩하다 기어가 또 박살났습니다. 와, 쉬운 게 하나도 없네요. 야, 쉬운 게 하나도 없다, 그자? J-Haim 화이팅!
화이팅 같은 소리 하네. 자전거 무서워.
J-Haim 화이팅! 니도 J-Haim 화이팅! 화이팅! 아이스크림 맛 어때? 맛있어요. 맛있어? J-Haim? 화이팅! 화이팅! 아, 드디어 남산 계곡에 도착했다. 소명아 어때?
좋아.
와,
아, 엄청 시원해, 와.
좋아?
아.
아, 힘들었지?
장난 좋아.
어, 오범이는? 오는데 힘들었지? 어제 뭐 죽는 줄 알았어? 야, 그래도 오늘 목적지까지 도착했네. 얘들아,
안경, 안경 벗겼어, 진짜.
야, 얘들아, J-Haim
화이팅!
<laughs> 화이팅! 야, J-Haim 요번에 릴스 주제 thank you. 감사한 거 하나 얘기해봐.
아, 계곡 잘 도착.
계곡 잘 도착해서 감사.
아.
오범이, 너도? 너 우리랑 같이 J-Haim 가, 가자. J-Haim 올래? J-Haim 올래? 어? J-Haim에 더 재미난 거 많아. 어때?
올래? 생각해볼 거야? 어, 그래.